어, 이거는 이천십 년 팔월 이십오일 이전의 것은 어, 이충, 이순신 선, 어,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를 이천십 년 팔월 이십오일 이전에는 이렇게 불렀거든요. 이충무공 난중일기, 예, 부서간첩 임진장초, 이충무공 임, 어, 이충무공, 인, 이충무공 난중일기 부서간첩 임진장초라고 불렀는데 이천십 년 팔월 이십오일에 변경이 됐습니다. 이천십 년 팔월 이십오일 변경된 이후로는 이순신 난중일기, 예, 이순신 난중일기 및, 어, 서간첩 임진장초, 예, 이순신 난중일기 및 서간첩 임진장초라고 불립니다. 예. 한 번 더, 이순신 난중일기 및 서간첩 임진장초. 예. 어, 보자. 어, 범죄 피해자 구조제도, 예, 범죄 피해자 구조제도, 그다음에 위법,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 어, 이거 아까 한 것 같은데, 예, 아까 한 것 같아가지고, 예. 어, 어, 요거, 요거 읽어드릴게요. 예. 중한민형사 사건, 예, 중한민형사 사건은 지방법원 및, 어, 지방법원 및 지원, 지원합의부, 예. 지방법원 및 지원합의부에서 일 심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심은 고등법원, 삼 심은 대법원이고, 경한, 가벼운 민형사 사건, 예, 경한 민형사 사건, 가벼운 민형사 사건은 지방법원 및 지원 단독 판사, 예, 지방법원 및 지원 단독 판사님이 일 심을 보고, 이 심은 지방법원 본원 합의부, 예, 지방법원 본원, 지방법원 본원 합의부에서 이 심을 보고, 삼 심은 대법원이 합니다. 예, 삼 심은 무조건 대법원이네요. 예, 이걸 심급제도라고 합니다. 심급제도. 예. 어, 심급, 여기 심급제도는 보면은, 어, 이게 일 심이고 이 심이고 삼 심이죠. 예. 보면은 판결, 그다음에 항소, 판결하고 일 심 판결하면 이 심에 가는 걸 항소해서 이 심 가고, 이 심에서 상, 상고에서 삼 심 가는 거죠. 예. 뭐, 음, 결정, 결정과 명령이 있고, 예, 결정과 명령, 예, 거기서, 어, 항고, 예, 항고, 재항고. 일 심에서 이 심을, 어, 항소한 거를 항고라 그러고, 이 심에서 삼 심, 이 심에서 상고에서 삼 심 가는 거를 재항고라 하냐, 예, 재항고라고 합니다. 항고, 재항고, 항고, 재항고. 이거는 이제 항소, 상고, 항소, 상고, 항고, 재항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어, <clears throat> 권리 권리구제 음, 이건 뭐지? 형 권리구제형 헌법 소원제 호원 심판. 예. <clears throat> 권리구제형 헌법 소원 심판. 예. 권리구제 여기죠. 권리구제형 헌법 소원 심판. 권리구제형 헌법 소원 심판. 예. 그래서 어, 위헌 위헌 심사형 아, 위헌 심사형 헌법 소원 심판. 예. 위헌 심사형 헌법 소원 심판. 예. 위헌 위헌 심사형 헌법 소원 심판. 예. 그다음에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 예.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제청 신청. 예. 목적지, 목적. 아, 이거 그냥 쓴 겁니다. 그냥 익히려. 목적지, 뭐 증류수. 이건 뭐 이거랑 상관없는 거죠. 예, 이렇게. 예. 예, 시간 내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